할렐루야. 어느덧 토요일 새벽을 맞이하였습니다. 지난 한 주간 참 열심히 살아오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오늘도 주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 넘쳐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4장 31절로 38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씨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31절로 38절의 말씀입니다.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사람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 것일까요? 먹고 입는 것만으로 사람이 사는 것은 아닌 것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물론 가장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어야지 그 다음의 일들을 생각하고 도모할 수 있기는 하겠지 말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살아있는 의미와 가치를 발견하고 삶의 보람을 찾고 내 삶이 살만한 삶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34절의 말씀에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하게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건네는 육신의 양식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살게 하고 삶의 의미를 더 깊어지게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움직이도록 하는 동인, 그것이 바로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려고 하는 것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방법으로 뿌리는 자가 있고 거두는 자가 있다라고 언급하고 계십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있지만 각자 자기의 역할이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듣게 됩니다. 많은 경우 뿌리는 사람이 반드시 열매까지를 맺고 취하려고 할 때 항상 삶에서 문제가 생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누리려고 하면 더더욱이 그렇습니다. 열매가 되었던 인생의 어떤 업적을 성취하는 일이 되었든지 간에 그것은 큰 틀에서 본다고 하면 우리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물론 작게 본다면 개인의 업적과 성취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나라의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 자신이 한 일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우리 자신의 업적과 성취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루신 목적한 바를 이루신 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단지 주어진 역할에 충실하고 무대를 내려가면 되는 것이지 욕심이 난다고 다른 사람의 역할을 탐한다든지 아니면 그것을 누리려고 하는 것은 욕망이 되어지고 그 욕망은 죄가 되고 그 죄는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고 맙니다. 교회 세습의 문제가 단적인 예가 아닐까 싶습니다. 교회의 성장이나 교회에서 맺게 된 여러 가지 사역의 열매들을 자기의 성취, 자기의 성공으로 생각하는 것이지요. 거기서 끝까지 내가 책임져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은 교만이 싹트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신학의 부재에서 오는 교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개인의 신앙의 생활이든 목회의 영역이든 사역의 영역이든 하나님의 차원, 하나님의 일의 차원에서 생각하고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정하고 고백해야 하겠습니다. 나무가 아닌 숲을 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정작 씨조차도 뿌리지 못하고 씨를 뿌리는 준비만 하는 그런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것이 그에게 맡겨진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씨 뿌리는 것을, 어떤 사람은 씨 뿌리는 것을 돕는 역할로 각자 각자가 맡겨진 역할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맡으셨습니까? 어떤 역할이 하나님께로부터 여러분에게 주어졌습니까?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맡겨진 사명을 깊이 깨닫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복된 믿음의 여정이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저희들에게 각자 각자의 귀한 사명들 맡겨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셨습니까? 하지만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욕망에 치우쳐 우리에게 맡겨지지 않은 것까지도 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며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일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온전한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어진 역할, 주어진 사명 온전히 감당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주의 평강이 충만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